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마지막 편이 방영되고 인상적인 감상평이 쏟아졌는데요. 일본에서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주요 반응을 모아보았습니다. 주변에 너무 좋은 사람들이라 약간 판타지 같았지만 그래도 우영우가 뭐래도 너무 귀엽고 매회 너무 멋진 이야기라 따뜻한 마음이 들었다. 특히 어린이 해방군 총사령관 이야기는 훌륭했다. 편하게 볼 수 있는 드라마구나 하고 끝나는가 싶었는데 설마 마지막 회의 급전개. 인간 가족 드라마가 펼쳐져서 눈물이 났다. 역시 한국 드라마는 멋있다라고 생각하며 울었어요. 박은빈을 1년을 기다려 설득한 그들이 다음에는 강태오의 병역을 기다리겠다는 성실한 자세. 그래서 멋진 드라마가 만들어진 거겠죠. 많은 사람들의 고평가와 반응들, 그 평판에 휩쓸려 뒤늦게 완주했다. 근데 그다지 빠져들지 않았는데 11화쯤부터는 즐거워졌다. 그 다음에 우영우를 알게 되는 시즌2도 기대가 된다. 개인적으로 이자카야 주인을 좋아한다. 지난 수염의 아저씨 개그, 바로 서비스 주는 경영자에 적합하지 않은 느낌이 너무 귀여웠다. 전체적으로 템포가 있어서 좋다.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보기 쉬웠다. 역시 한국 드라마는 다른 나라에는 없는 재미가 있다. 한국 드라마에서 좀비나 공포물 이외의 드라마를 본 것은 처음이다. 주인공 우영우가 귀여워서 응원하고 싶었다. 특히 인트로는 보통 건너뛰는데 우영우는 무심코 매번 보게 된다. 드라마 보며 생각한 건 일본도 꽤 살기 힘든 나라지만 한국도 살기 힘들 것 같다. 학벌 우선이고 서울대 졸업하면 우수한 인재가 된다. 일본도 비슷한 느낌이다. 이준호의 키스 강좌는 매우 흥분됐어. 마지막은 좋은 느낌으로 끝나서 안심. 시즌2도 기대된다. 좋은 한국 드라마는 너무 많아. 다른 연기자님들도 좋고 캐스팅한 제작진의 역량 포함 정말 멋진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갈수록 일본 드라마의 자리가 넘어가는 것 같다는 위기감조차 느껴지는 좋은 작품입니다. 엄청 재미있었어. 1화부터 마지막 화까지 계속 재밌어서 계속 끙끙 앓고 있고 계속 감동도 되고 모든 밸런스가 좋은 드라마였어. 그리고 우영우와 이준호의 케미가 너무 최고고 연우와 동그라미 케미도 좋았어. 정명석 변호사는 잘생겼고 정말 다들 너무 좋아요. 요 몇 달간 우영우가 갱신되는 수요일 목요일만을 즐겁게 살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시즌2는 2년 후라니까 학수고대하겠습니다. 한바다 모두 너무 좋아요. 잘 지내고 2년 뒤에 다시 만나자. 사랑해요. 같은 판사가 여러 번 나온다거나 판사에 따라 말투가 다르다거나 사회적 약자의 편을 들어 강자를 해치우는 그런 전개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런 점들이 퀄리티를 높이나 싶었다. 물론 주인공을 맡은 박은빈의 천재적인 연기에도 마음을 빼앗기지만 어머니 역의 태수미를 연기한 분의 터무니없이 교묘한 연기와 그 아름다움에 압도된다. 멋진 드라마였다. 한류 드라마 무섭다. 일본에서는 더 이상 따라잡을 수 없다. 끝나버렸네요. 16화 전혀 실망시키지 않았고 끝까지 질리지 않고 집중해서 즐겁게 본 한국 드라마는 처음이에요. 명작 탄생입니다. 다소 과한 평가일지 모르겠지만 대단한 위대한 드라마입니다. 앞으로 몇 번이나 볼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편안하고 유익한 영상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